아우, 접목한 게 잘 살았네.
음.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사과나무 이거 접목을 했는데 삼월, 우리가 삼월 말 정도 우리가 접목을 했거든요. 이거를. 네, 내가 삼월 말에 접목을 했는데 지금 여기 눈접한 것도, 어, 여기, 여기 봐, 여기, 여기. 음, 눈접한 것도 이렇게 지금 올라왔고, 여기도 눈접 두 개를 했거든요. 두 개 했는데 올라왔고, 어, 요거하고 지금, 음, 그때 접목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꽃이 폈어요. 여기도 지금 그렇고, 음. 그다음에 여기도 지금 꽃이 폈고, 이 원래, 그 원래 이 사과꽃은 지금 이렇게 하얀 흰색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약간, 어, 아, 내가 그 찌, 그 전에 이제 꽃 폈을 때 내가 찍어 놓은 그 영상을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야, 접목에 성공해서 꽃이 다르다, 꽃이. 예전 사과꽃은 이렇게 흰색인데 이렇게 색으로 접목한 꽃은 이렇게 붉은색을 띱니다. 자, 보이시죠? 어, 이 원래 사과나무는 이렇게 흰색이고, 이거는 색깔이 되게 이쁘게 그렇게 나온 거예요. 응. 그리고, 어, 근데 접목을 바로 해도 그 해에 삽수를 해서 이렇게 접목을 해도, 어, 꽃이 피고 사과가 열매. 여긴 지금 먼저 꽃 펴가지고 이렇게 사과가 열렸어요.
음, 진짜 그러네.
응. 그리고 원래 나무에서 한 것들은 이렇게 지금 사과 열매가 열렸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지금 몇 개씩 사과가 이렇게 꽃이 펴갖고 몇 개씩 달린 거는 내가 다 따냈거든, 이렇게. 예. 그 여기 이렇게 다른 사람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이게 하나만 놔두고 이렇게 따내더라고. 응.
음,
여기도 지금 보면 몇 개가 달렸잖아. 예. 몇 개 달렸으니까, 아, 이건 내, 아마 내 생각에는, 응, 어, 세 개, 네 개, 어, 이렇게 달리면 이제 하나만 놔두고 이렇게 따낸.
아, 세 개 달렸는데? 음,
응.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달리면 이렇게 따내고. 그 접목이 이게 그 만약에 사과나무가 맛이 없다려면 시나노 골드라는 황금 사과라는데, 이 골드 사과가 이게 약간 황금색을 떼갖고 사람들이 시나노 골드 아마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워낙 맛있어 가지고 없어서 못 판다고. 예, 그 정도로 맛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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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접목된 부위가 너무 잘 됐어. 지금
올해는 다 성공이네.
어, 요거 지금 아마 시나노 골드 이게, 예, 접목된 부위를 이렇게 놨기 때문에 아마 올해, 예, 사과가 열릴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음, 접목 부위가 이렇게 잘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드릴접을 했거든요. 이게 드릴접을 했는데, 어, 여기 지금 파란 거 이렇게 올라오죠. 여기, 예, 올라오고 있는데 드릴접은 좀 늦네.
여기, 여기 밑에도 있어요, 밑에.
어, 요 밑에 것도 이제 드릴접을 했는데, 음, 요것도 지금 꽃이 펴가지고 잎사귀가 나오기 시작하고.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눈접을 한 건데, 예, 여기 눈접을 한 건데, 요거 눈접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잎사귀가 나오고 그러면 이거를 약간 풀어주라 그러더라고. 어, 풀어주면, 예, 사과 농사를 짓는 분이 돼, 그분이 이걸 풀어주면 이제 더 단단하게, 예, 그렇게 올라온다고.
음.
어.
이미 다 이게 정착을 잘했기 때문에 꽃이 폈잖아.
그치, 예.
그러니까 이 비닐을 좀 벗겨줘도 괜찮을 것 같아.
느슨하게 해주라 그러더라고, 느슨하게.
아,
어. 너무 단단하게 하지 말고. 그, 그게 또 어떻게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참 멋있게.
저 대추나무 한번 비춰주고 와봐.
응. 대추나무 참 멋있게 잎사귀가 아주. 저렇게 조금 있으면 엄청 무성해지는 거잖아.
그치, 금방 올라오지. 저 사과나무가 원래, 예, 이쪽으로 해갖고 좀, 예, 이쪽으로, 이쪽도 오, 이렇게 하나가 쭉 뻗었었는데, 예, 그냥 요 두 개만 해서 이렇게 접목을 했어요. 어. 쭉 접목을 했는데, 올해, 어, 시나노 골드 이 사과가 과연 열릴까? <laughs> 재밌네 이거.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사과가 쭉 여러 개가 달린 게 있어 가지고 이건 아마 이렇게 따줘야 될 것 같아. 예. 이렇게 해갖고 하나씩만 남겨두고.
여긴 진짜 사과가, 어, 일찍 달리긴 하는데 되게 맛이 없는 사과라서, 어, 어차피 이렇게, 예, 접목, 접목을 해서 이제 이번에 시나노 골드 요런 품종으로 딱 바꿔서.
잠깐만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예, 예, 잠깐만 계세요.
이걸, 어, 만약에 사과나무라든가 복숭아나무, 다른 기타 나무가 있다, 과일나무가 있다면 이렇게 해서 품종을 접목으로 해가지고 품종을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여기 이 나무도, 이 나무도 여기 보면, 어, 지금 그 접목한 부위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밑에 거하고 위에 거하고 이렇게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처음에 묘목 때 이렇게 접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근데, 어, 이 과일나무를 제가, 어, 예전에, 어, 구입을 했었는데, 사과나무를 구입했는데 맛있다 그래 가지고 제가 이제 구입하긴 했는데 정말 이렇게 맛없는 사과는 처음일 정도로, 예, 내가 품종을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올해 여기 약간 황금 골드, 시나노 골드 사과가 하고 그냥 일반, 어, 사과가 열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도 과일나무가 집에 있으면 이렇게 하고 실질적으로 한번 봄에 이제 우리가 삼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접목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목을 한번, 어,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러면 완전히 한 나무에서 두 가지 사과가 딱 달리는 거니까 진짜, 어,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뭐 접목도 보면 정말 쉬워요. 하는 방법만 알면 그런 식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아, 참, 구독, 좋아요. <laughs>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색으로 접목한 꽃은 이렇게 붉은색을 띱니다.